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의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침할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눌러주신 분들은 물린 종목들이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눌러주시고 물린 종목이 상한가 영상 점상 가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설날이 오기 전 매수해야 할 하락장을 이겨낼 저평가 우량주 탑 파이브 종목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증시가 빠져가지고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실적 기반의 저평가 우량주들은 생각보다 하락이 좀 적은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 일단 증시가 반등을 하게 될 경우에도 저평가 우량주들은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명절 전에 저평가 우량주 좀 관심을 가지고 명절 이후에 종목들이 상승할 때 그때 좋은 수익을 한번 도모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 어, 하락장을 이겨낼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다섯 종목을 알고 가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시청하시면서 좋은 종목들 한번 가져가 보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이요, 어, 지금 현재 구독자 십사만 육천 명 달성을 했습니다. 십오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어, 대단히 감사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영상은 의견 이후 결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들 저평가 우량주에 어, 주목을 꼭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저평가 우량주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이유는요, 바로 어, 증시 하락 시 어, 상승률이 일단 저조합니다. 예, 저평가 우량주들은 실적 기반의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실적에 따라서 종목들이 움직이는 흐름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아무리 시장이 빠지더라도 실적이 좋으면 어느 정도 하락률이 방어가 되는 아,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저평가 우량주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증시가 반등할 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저평가 우량주들, 실적 기반의 종목들은 또 강한 흐름이 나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이제 매력적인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저평가 우량주들이 한번 추세를 잡기 시작하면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는 것이죠. 한 번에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을 못할지라도 안정적으로 그냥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이 있는 종목이 바로 이제 저평가 우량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같이 하락하는 장세에서 정말 빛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바로 저평가 우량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저평가 우량주를 주목을 해야 될 이유, 이렇게 어, 세 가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가지고 결론은 뭐냐, 지금부터라도 저평가 우량주 매수하자, 이것이 이제 결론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상당히 의견 이유 결론 이런 것이 좀 간단한데 결국에 가장 정석적인 투자를 하자는 얘기입니다. 시장이 하락을 하면 하락을 할수록 어, 최대한 기본을 지키는 투자, 어, 이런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저평가 우량주 좀 한번 눈여겨보자라고 어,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한번 어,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다섯 종목 정도 골라봤습니다. 예, 저평가 우량주 다섯 종목, 실적 기반의 저평가 우량주 다섯 종목, 과연 어떤 종목이 있을까 제가 이제 좀 뽑아봤는데, 첫 번째로는 한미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케이비금융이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한세실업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원익머트리얼즈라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렇게 다섯 종목을 제가 한번 어, 골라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왜 이 다섯 개의 종목들이 어, 지금 시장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차트의 흐름보다는 재무의 흐름이 어떤지, 그리고 재무의 흐름도 좋지만 차트의 흐름은 또 어떤지, 그런 부분들을 좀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시청자분들 재료가 어떤 재료가 있을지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최근에 광주에서 아파트 붕괴 사고가 일어났잖아요. 그 사건을 계기로 건설 안전 입법에 대한 압력이 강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파트가 무너졌으니까 당연히 법적으로 제재가 들어가겠죠. 그래가지고 어, 한미글로벌의 유리한 사업 환경이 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 한미글로벌이 옛날에 그 에이치디씨랑 합작을 해가지고 저 삼성동에 저 아이파크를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헬기가 충돌을 해도 끄떡이 없었단 말이죠. 예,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이 한미글로벌이 이번에 아파트 짓는 부분에 있어서 어, 상당히 지금 좀 관심을 받고 있는, 어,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첫 번째로는 이 한미글로벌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글로벌의 차트를 보니까 뭐 추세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시장 하락할 때야 뭐 하락을 하고, 뭐 시장이 또 오늘도 하락을 했는데 그래도 뭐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자, 일단 실적의 흐름을 봤을 때 일단 피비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피비알 같은 경우에는 일 미만이면 저평가죠. 근데 이제 영 점 구입니다. 그러니까 한미글로벌이라는 회사를 싹 다 그냥 통째로 갖다 팔더라도, 어, 남는 게 있다 라는 것이 바로 이제 피비알 일 미만의, 어, 정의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영 점 구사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저평가 들어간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업종 피이알이 백입니다. 예, 통상적으로 피이알이 십 미만이면, 어, 저평가라고 하는데, 자, 일 년 피이알 봤을 때 오입니다. 업종 퍼 대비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잖아요. 자, 수익성 대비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일단 이렇게 종합적인, 어, 재무 흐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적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어, 상당히 긍정적인 종목 중 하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투자 의견 컨센서스도 어, 지금 이제 매수 어, 의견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뭐 재무 흐름을 보시더라도 어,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이제 유보율이죠. 자, 유보율이 뭐 상당히 높습니다. 일단 거의 뭐 이천 퍼센트 이상의 유보율이 나타나고 있는 흐름이고, 부채 비율이 뭐 지금 늘어나고 있는 흐름이긴 하지만 어, 백 미만이기 때문에 뭐 상당히 저는 긍정적 흐름이다. 유보율 대비 부채 비율이 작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도 적자 흐름 없이 계속 좋아지는 흐름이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뭐 아까도 보셨다시피 요런 흐름들, 건설 안전 입법에 대한 압력이 강해지면, 예, 그러면 한미글로벌에 유리하다고 하니까 앞으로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증가될 그런 흐름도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대로 상장하고 나서 이천구 년도 상장하고 나서 한 번도 제대로 된 시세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뭐 무거운 종목은 아닌데 아직 시세가 그렇게 제대로 크게 나온 흐름이 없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이제 한번 추세를 잡아가지고 월봉 정배열 구간으로 들어가면요, 그럼 계속 상승하는, 자, 꾸준히 계속 상승하는, 어, 그런 흐름이 계속 나올 수가 있다. 이런 흐름으로 쭉쭉쭉쭉 올라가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지금 이제 저평가 우량주, 예, 시험 봤을 때 저평가 맞잖아요, 그쵸? 상당히 수익성 대비 저평가, 그리고 장부제 가치 대비해서도 저평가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 한미글로벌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락장에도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명절 이후에 꾸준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미글로벌이라는 종목 좀 이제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 바로 한미글로벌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케이비금융입니다. 어, 오늘자 증시가 빠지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증시가 크게 하락한 이유는 지금 미국에서 불어오는 금리 인상에 대한, 어, 불확실성 때문이죠. 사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금리를 상승시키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금융주들 중에서 한 종목 정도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금리를 올리면 당연히 사람들이, 어, 원래 들고 있던 현금이나 그리고 이제 다른 자산들에서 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은행에 넣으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어, 은행에다가 돈을 넣으면 넣을수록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맡기면 맡길수록 좋은, 어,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 보셔야 됩니다. 자, 은행의 순이자 마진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이라고 합니다. 지속적인 핵심 예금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증액에 대한 사이클이 계속적으로, 어, 증가될 전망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좋은 사이클이 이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내년에도. 그래가지고 일단은 금리 상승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금융주 또한 우리가 꼭 눈여겨봐야 될 종목이다. 그리고 케이비금융이 지금 현재, 어, 금융주 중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클 겁니다. 대장주죠. 그래가지고, 어, 좋은 흐름을 한번 기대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 뭐, 뭐 재무적으로 봤을 때 뭐 전혀 문제될 건 없겠죠. 네, 전혀 문제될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보셔야 될 부분이 일단 차트적인 흐름을 보셔야 되는데, 기술적 흐름을 보셔야 되는데, 추세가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어, 계속적으로 금리 인상이 예고된 상황에서 웬만해서는 하락을 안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케이비금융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눈여보셔야 되겠고, 뭐 저는 뭐 올해 그리고 내년 들어가지고 충분히 한 칠만 원 정도까지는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주로서 금융주 한 종목 정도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꼭 들고 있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아, 그리고 뭐 실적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뭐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 뭐 좋아지는 그런 흐름이 뭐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뭐 금융주 보셔야 된다. 사실 뭐 케이비금융뿐만 아니라 많은 금융주들을 좀 눈여겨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안정적인 수익을 좀 원한다, 실적 기반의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케이비금융 이런 종목들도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이제 한세실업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거의 뭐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미국에다가 옷을 파는 그런 기업인데, 지난해 미국 의류 소매 판매가 사십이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그럼 미국 사람들이 옷을 많이 산다는 얘기죠. 예, 그래가지고, 어, 미국의 소매 의류 재고율이 일 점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도 낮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옷을 엄청 많이 산다는 것이죠, 미국 사람들이. 근데 미국에서 매출이 팔십오 퍼센트 발생하는 한세실업이, 어, 상당히 또 좋은 흐름의 우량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세실업의 현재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실적 같은 경우에도 계속 늘어나는 흐름이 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뭐 유보율 뭐 이천 퍼센트가 넘고요. 자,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지금 줄어드는 흐름은 아닌데, 해도 뭐 유보율 대비 이 정도 부채 비율이면, 어, 괜찮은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적을 보시더라도 일단은 뭐 삼백억, 이천이십일 년도 삼백, 어, 하반기 봤을 때 뭐 좋은 흐름이 나오는데, 자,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예상 컨센서스를 보니까 실적 계속 늘어나죠. 삼백억, 팔백억, 육백억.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천억, 천이백억, 천사백억까지 늘어난 역대급, 어, 매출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모멘텀으로 꾸준한 우상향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칠만 원짜리 종목이었어요. 칠만 원짜리 종목이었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빠지고요. 그 다음에 뭐 차트 흐름을 보시더라도 여기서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잖아요. 역 헤드앤숄더 패턴은 상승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못해도 삼만 원, 삼만 오천 원까지는 어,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with 코로나 들어가잖아요. with 코로나 들어가거나 또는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불확실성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끝나면 아마 한세실업 같은 경우에는 더 실적이 가파르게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영국이나 이런 나라들 보시면 마스크 벗고, 예? 또 그러고 있잖아요. 오늘 또 뉴스 발표됐는데 아마, 어, 코로나 종식 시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세 번째 종목으로는 한세실업 어, 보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네 번째 종목은 바로 이제 원익 머트리얼즈라는 종목입니다. 자, 원익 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은 올해보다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증착 공정용 특수가스, 그리고 식각 공정용 불소계 가스, 그리고 일부 희귀가스의 이 출하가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장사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요 이제 원익 머트리얼즈에서 하고 있는 그런 사업이 계속적으로 긍정적 흐름이 이어질 전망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익 머트리얼즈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눈여겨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뭐 차트상 그렇게 고점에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린 종목이 실적은 상당히 가파르게 개선이 되지만 종목이 고점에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실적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자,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자, 사백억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오백억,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육백억까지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뭐 부채 비율을 보더라도, 어, 늘어나는 흐름이긴 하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대 부채 비율입니다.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어, 상당히, 어, 많은 그런 흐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 측면에서는 어, 상당히 좋다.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높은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뭐 이런 종목들 눈여겨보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오천억이 안 됩니다. 오천억이 안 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성장하는 흐름에서는 아마, 어, 더 좋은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상당히 저평가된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요 종합적인 흐름을 보시더라도 자, 피비알 같은 경우는 일 이상이죠. 사-, 살짝 높, 높긴 합니다만 이렇게 문제될 건 없고요.
업종포 대비 지금 현재, 어, 구 점 일오입니다. 예, 수익성 대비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리고 피이알이 지금 이제 십삼이죠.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일 년 피이알로 봤을 때 상당히 저평가돼 있는 그러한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어, 저평가 우량주라고 해도 될 만한 그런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증시가 반등하면 이런 실적 기반의 우량주들이 상당히 가파르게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어, 종목들 잘 보셔야 되겠고, 자, 월봉 흐름을 보시더라도 아직 정배열 구간은 아니지만 이제 여기서 양봉이 한두 개만 더 뜨더라도 오월선이 시월선 위로 올라가면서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정배열 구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월봉 정배열 구간 들어가면 요런 흐름이 또 나타날 수 있는, 어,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봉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이동 평균선이 확산이 되었다가 역배열로 전환됐다 다시금 정배열 들어가잖아요. 정배열, 역배열, 정배열. 자, 이런 흐름에서 다시금 좋은 흐름, N자형 파동이 나오기 가장 좋은 자리죠. 예, 전고점 돌파는, 어, 상당히 가볍게 나올 확률이, 어, 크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점과, 어, 고점을 연결한 요 추세선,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최근에 나왔어요. 증시가 하락하는 흐름에서도, 예, 좋은 흐름, 어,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시장보다 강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익머트리얼즈라는 종목, 아, 재무도 상당히 좋고 저평가 우량주 충분히 자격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는 바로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입니다. 예, 이 덕산테코피아 요 종목도 잘 보셔야 되는데 어떤 재료가 있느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난 구월 달에 세븐킹 에너지라는 회사의 주식을 이십오만 주를 취득했습니다. 예, 세븐킹 에너지라는 회사는요, 리튬 배터리 장비 제작업체와, 어, 협력을 해서 세계 최초, 어, 이 수익맨 제일 좋아하는 단어죠. 세계 최초, 국내 최초, 세계 유일, 국내 유일, 이런 단어들 제일 좋아하는데, 세계 최초 무분리막 일체형 극판 제작 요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립 공정 간소화 기술도, 어, 개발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긍정적 흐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세계 최초로, 예, 무분리막 일체형 극판 제작을 한다고 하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도 잘 눈여겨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재무 흐름 보도록 할게요. 덕산테코피아입니다. 자, 일단은 실적이 개선되는 흐름 우리가 좀 항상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원래는 이천십구 년도만 하더라도 백억대, 이천이십 년도 하더라도 백억대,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서 이백억대로 늘어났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백억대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사백억대. 실적이 계속 좋아지는 흐름이잖아요. 긍정적 흐름이잖아요. 아, 이런 종목을 자, 저평가 우량주로 부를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자, 유보율. 자, 유보율이 계속 늘어나는 흐름입니다. 원래는 백 퍼센트였는데 천육백 퍼센트까지 상당히 늘어났고요. 자, 부채 비율도 계속 줄어들고 있는 그런 흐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어, 재무적인 장부 가치로 봤을 때도 좋아지고 있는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뭐 이 종목은 지금 현재 피이알이 좀 높긴 해요. 어, 사십칠이면 좀 높긴 한데 업종 피이알 대비해서는 그래도 나름 저평가 자리다. 피비알도 장부가치 대비해서는 조금 높긴 하지만 앞으로의 뭐 성장성이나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그래도 한번 투자해볼 만하다. 수익성 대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그나마 저평가인 국면이 지금 현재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덕산테코피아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눈여겨봐야 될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차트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자, 월봉상 계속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증시가 상승을 하든 증시가 하락을 하든 계속 우상향 추세를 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주봉도 그렇고요. 주봉 정배열 자리죠. 자, 일봉도 지금 이제 정배열 그리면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이야 뭐 증시가 빠지면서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어, 추세 자체가 우상향인 추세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긍정적이다. 사실 일월 달부터 증시가 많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잘 버텨준, 어, 지지 구간이 확실하면서 추세를 들어올리는 그러한 흐름이었습니다. 상당히 기특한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좀 이제 눈여겨봐야 될, 어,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강조드린 다섯 종목 있잖아요. 이렇게 한미글로벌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도 그렇고 한세실업도 그렇고 원익머트리얼즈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덕산테코피아도 그렇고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냐면 최근에 증시가 하락할 때도 거의 뭐 추세적으로는 추세 이탈이 없는, 예, 그런 우상향 추세가 계속 이어졌다는 것이죠. 자, 한미글로벌, 자, 우상향 추세 계속 이어졌죠. 자, 그 다음에 뭐 한세실업, 케이비금융 우상향 추세 계속 이어졌죠. 그 다음에 뭐 원익머트리얼즈 우상향 추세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한세실업 같은 경우에도 우상향 추세 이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에도 우상향 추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방어를 잘할 수 있는, 예, 그런 종목들이 바로 실적 기반의, 예, 우상향하는 종목이다. 그리고 이 종목들은 전부 다 어떤 또 공통점을 가지고 있냐면 실적이 개선되는 흐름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실적이 계속 좋아지는 그런 흐름의 종목들이다라고 우리 시청자분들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덕산테코피아도 계속 실적이, 어, 좋아지는 흐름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뭐 한세실업 같은 경우에도 계속 실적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원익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계속 실적이 좋아지는 흐름이고, 그 다음에 뭐 KB금융 같은 경우에도 계속 실적이 좋아지는 흐름이고요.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계속 실적이 좋아지는 예, 그런 흐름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요즘에 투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좀 이제 어렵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물론 증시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어렵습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기본에 충실한 좋은 종목을, 특히 저평가 우량주를 발굴해서 투자하는 그런 전략이 가장 이제 정석적인 전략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 가장 맞는 전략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울수록 돌아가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느릴지라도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제가 소개시켜드린 다섯 종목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서 명절 오기 전에 한번 매수를 하고 명절 이후에 어떤 흐름이 나올지 한번 잘 지켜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지금 현재 수익 출두라는 어플리케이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수익 출두 어플리케이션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가볍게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컨텐츠들이 있냐면 하루에 한 종목씩 관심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최대한 바닥권에 있는, 어, 관심주, 어, 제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뭐 최근에 관심주 제시해드린 종목 중에서 오늘 엘에스네트웍스, 제가 일월 십칠일 날 추천드린 오늘 상한가 갔죠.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 등등 모다이노치 이런 종목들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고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씩 관심주 제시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장 시작 전에 예, 돈 될 만한 뉴스들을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장전 주요 뉴스라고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장 시작 전에 아, 이런 흐름만 보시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잘 가겠구나, 이것들이 다 돈 될 만한 뉴스구나, 이렇게 알 수 있도록 제가, 어, 뉴스들 전부 다 뽑아서 장 시작 전에, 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시더라도 아, 오늘은 이런 종목들이, 어, 수급이 몰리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하고, 어, 시장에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마주 백과사전 운영하고 있는데 뭐 궁금한 테마 다 검색하면 됩니다. 뭐 이재명 테마주 궁금하다 누르면 이재명 관련주 다 나오죠. 검색하면 되죠. 그다음 뭐 자전거 관련주가 궁금하다, 그럼 뭐 자, 전기 자전거 관련주 궁-, 나오고요. 이차전지 관련주 궁금하다, 이차전지 관련주 치면 이차전지 관련주 나오고요. 드론 관련주 궁금하다, 그러면 드론 관련주 이렇게 나오고요. 뭐 메타버스 하면 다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세상의 모든 테마주들을 여기다 다 업로드 해놨기 때문에 검색만 하면 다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주식 백과사전 강의 자료, 어, 운영하고 제가 영상에서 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문서로 해서 교육 자료들을 싹 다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요거 보시고 공부를 하셔도 우리 직장인 투자분들, 초보 투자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설치를 하느냐? 설치하는 방법은요. 자, 밑에 보시면 댓글창 있죠. 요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 링크를 터치하시면 삼십 초 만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좋은 정보와 그리고 좋은 종목 함께 공유를 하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장이 어렵지만 우리 정석적인 투자로 이겨내도록 합시다. 어차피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는 이상 주식시장 계속 돌아가고요. 주식시장 돈은 계속 들어옵니다. 가장 정석적인 실적 기반의 저평가 우량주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좋은 수익 한번 도모해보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물러보겠습니다. 수익! 지금 다운받으세요.